저 배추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구월 오일, 오늘이 목요일, 지금 아홉 시예요. 그 이게 지난주 금요일날 심은 거니까 딱 일주일 된 거예요. 근데 청벌레가 생겼다고 해요. 벌써 먹었죠. 그래서 지금 살충제를 주러 나왔거든요. 지금 어제 저녁에 지금 아침 저녁으로 지금 심은 지 일주일밖에 안 돼서 완전히 생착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어 좀 시든, 대낮에 햇볕 강할 때는 좀 시드는 게 있어서 어제 저녁에 어머니께서 물을 주전자로 주셨어요. 저희가 심은 거는 한 사백오십 개 정도 됩니다. 저쪽은 무 심은 거고요. 그래서 오늘은 청벌레약, 청벌레약 뿌리러 나왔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이게 말 많은 유니즈, 유니즈, 유니즈로 줄 거예요. 근데 다른 영상으로 소개를 하겠지만 저는 괜찮은데 불만을 가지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바로 고장나서 그런 거겠죠. 뭐 물론 어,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가격에 비해서는 좋다는 거죠. 제가 줄 거는 네이팜. 요거는 깨, 깨하고 콩에 줬던 거예요. 받아온 건데 여기도 배추, 배추 좀나방, 파밤나방 모르겠네. 요거는 명타자, 멸구, 나방 노린재. 요거 두 개 섞어 가지고 줄 건데 요거는 몇 개냐? 세 뚜껑이라 그랬는데 요거는 반 뚜껑에서 예, 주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요소수통으로 물을 받아왔는데 이게 이십 리터거든요. 십 리터씩. 그래서 요거를 저는 <clears throat> 주유소에서 좀 많이 얻어다가 이렇게 물 받아가지고 밭에 갖다 놓고 예, 사용을 해요. 그러면 굉장히 편하거든요. 들기도 편하고 일부러 그 받으러 갈 일도 없고. 그래서 요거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